애들 저항이 생각보다 없네.
그러게. 아니면 즐기는 걸 수도 있다.
이번 미션은 아까보단 쉽겠네. 확실히 죽었겠지?
죽었네. 과연 얘 한 명만 있었을까, 이 건물에? 띠용.
<laughs> 아씨! 도기야, 쟤 좀 죽여봐라.
얘 왜 안 죽냐? 권총,
아르마 물리엔신.
권총에 그게 없었다. 소음기가.
이 층이야?
올라가 보려고.
이런 씨발. 이 층으로 올라간다.
아, 근데 이 층도 안전하지가 않다.
나 다쳤냐? 외관상으로.
아니, 사람 올라온다.
수류탄 던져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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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뒤쪽 살펴볼게.
이쪽으로 가는 건 좋은. 오! 아씨, 오이 사격이다.
너가 낯선 거야?
위장, 어, 위장문이 깔려서 쏴버렸다.
<laughs> 아니, 씨, 내가 뒤쪽 본다고 했잖아.
아, 나 그 뭐냐, 순간 엠이사구 든 에이에이에프군인 줄 알았다.
그래, 니 뒤에, 니 뒤, 니 뒤!
전멸하고 마는.